형, 이거 확실한 거 맞지?
그래 임마. 내가 족보 컬렉터 차재영 아니겠냐?
어, 시험 끝나면 바로 용서해줄게. 걱정하지 마.
그럼 나 간다.
증거물 확보했습니다.
뭐?
아, 이게 누구야? 차재영 씨 아니야? 여기 왜 온지 알죠?
아 저기 그... 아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부터 좀 풀고 얘기하실까요? 아?
정말로 잘못한 일이 없다고 생각해요?
합니다. 제가 콜라 먹었습니다. 근데 진짜 냉장고에 주인이 없는 줄 알았어요.
콜라 그거 너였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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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그, 그거 말고.
혹시 제 시험?
네가 이번 시험에 족보가 있다고 꼰지른 덕분에 마흔두 명이 재시험을 보게 됐어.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 나도 제 시험 본 사람 중에 한 명이야.
목격자 증언이 있었지. 그래서 그때 왜 웃고 있었던 거야?
아, 그리고 이번 시험에 족보를 쓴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 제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은 겁니다. 겨우 그 정도로 저를 범인으로 몰아세우시는 거예요?
증거가 다 필요해? 그럼 이 사진들은 어떻게 설명할 거지?
왜? 교수랑 정분이라도 하셨나?
족보를 보면 됩니까? 학생이 정정당당히 시험을 봐야지.
아유, 말씀 한번 잘하셨습니다, 차재영 씨. 아, 기록을 보니까 아주 화려하시던데. 어? 시험, 족보, 불법 유통 및 판매.
그 후로 근래 손 씻었습니다.
명확한 증거가 있습니다, 차재영 씨. 오늘 새벽 한 시 이십칠 분경 지하주차장에 있었습니다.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그때 지하주차장에서 이연하 씨에게 당신은 족보를 넘겼습니다. 맞습니까?
아니요. 그때는 공부하다가 머리 식힐 겸 지하주차장에서 추팝주스 한 대 피고 있었습니다.
그래. 그럼 이건 뭔데?
아, 그, 아, 아 그건
너 내가 호구냐? 너도 족보를 쓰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야, 그러면은 미리 말씀을 좀 해주시죠. 아, 씨, 괜히 사람 헷갈리게. 씨.
너 지금 뭐라 했어?
내가 갖지 못한 족보는 없었어. 내가 갖지 못하면 그 족보가 무슨 소용이지? 뭐, 마흔두 명이 제 시험을 본다고? 내가 알파야? 왜 웃으시나?
말했지? 인형 이럴 수 있다니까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